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을 공부할 십 분 수학의 권수필 쌤입니다. 음, 학교에서 여러분들이랑 이제 얼굴 보면서 수업을 하다가 오랜만에 다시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수업을 하게 됐어요. 그죠? 어, 여러분들은 어떤 환경이 더 마음에 드나요? 학교에서 직접 보면서 수업하는 것, 그리고 집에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공부하는 것. 사람마다 좀 다르겠는데, 어, 어쨌든 어느 위치에 있던 간에 여러분들 좀 열심히 수학 공부를 하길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우리 교과서 팔십육 페이지를 볼게요. 팔십육 페이지를 보면 자, 중단원 사 여러 가지 부등식 단원이 있습니다. 그쵸? 자, 여기 얘기를 여러분들이랑 해볼 겁니다. 자, 교과서로는 팔십육 페이지부터 좀 많이 할게요. 오늘 어, 쭉 해서 구십 페이지까지 요렇게 여러 가지 부등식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 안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함께 차근차근 선생님이랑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등식은 우리가 지금 처음 다루는 게 아니죠. 어, 중학교 때도 부등식을 어떻게 푸는지 이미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고등학교 때 배우는 부등식은 중학교 때와 뭐가 다를까? 네, 그렇죠. 우리 지금 교과서 팔십칠 페이지를 보면 뭐라고 써 있습니까? 그쵸. 일 차 부등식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바로 연립 일 차 부등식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다라는 얘기죠. 그쵸? 자, 우리 교과서에 있는 생각열기를 잠깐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 읽어보겠습니다. 어느 번지점프 시설에서는 체중에 따라 매는 줄의 색깔이 오른쪽 표와 같이 달라진다고 한다. 번지점프 체험대 상자에서 체중을 엑스 킬로그램이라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쵸? 음. 자, 우선 일 번 보면 오십육 이상과 칠십일 미만을 각각 수직선상에 나타내보자고 했습니다. 그쵸? 자, 보면 여기 오십육 이상이라는 것과 그리고 칠십일 미만을 수직선상에 나타내보자고 했어요. 자, 그래서 자, 오십육 이상이라고 하면 범위가 이제 부등식으로 나타내면 자, 오십육보다 뭐가 지금 내가 찾고자 하는 이 x가 오십육 이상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쵸? 그리고 칠십일 미만이라고 하면 칠십일보다 x가 이렇게 작은 영역, 그죠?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죠? 가만 보니까 부등식이 두 개 등장했어요. 이 두 부등식을 모두 만족하는 영역을 지금 수직선상에 한번 나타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수직선상에 나타내면 자, 적당히 어디에 오십육이 있을 텐데, 오십육이 있을 텐데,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요 네모, 이 칸을 다 채워야 되죠, 그쵸? 자, 여기서부터 오른쪽 영역, 얘가 오십육 이상이 될 테고요, 그쵸? 자, 칠십일 미만은 적당히 어딘가에 칠십일이 있으면 이 안에 점을 채우면 안 되죠, 그쵸? 얘보다 더 작은 영역, 여기를 의미하겠네요. 자, 그러면 이 번 물음의 답을 해볼까요? 이 두, 여기는 요 두 부등식을 모두 만족하는 영역이 어디예요? 그렇죠. 오십육부터 해서 여기 오십육 이상에서 칠십일 미만, 여기까지가 이 두 부등식을 만족하는 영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수업 주제입니다. 바로 가만 보면 부등식이 몇 개 등장했습니까? 두 개 등장했죠. 그렇죠? 두 부등식에 모두 만족하는 그 범위를 찾는 것이 오늘 수업의 최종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등장했죠. 그렇죠? 두 개 이상의 부등식을, 여기 지금 보세요. 두 개 나왔죠. 그렇죠? 부등식이 이렇게 두 개 나왔습니다. 두 개 이상의 부등식을 한 쌍으로 묶어서 나타내는 것을 뭐라 부른다고요? 그렇죠. 연립 부등식이라고 하고, 요게 주제예요. 각각의 부등식이 일 차 부등식인 연립 부등식을 뭐라고 부르냐면 연립 일 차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뭐 앞으로 이제 일 차를 넘어서는 그런 뭐 이 차 연립 부등식도 있겠죠. 그쵸? 어. 자, 오늘 앞으로 추, 앞으로 계속 배울 얘기고요. 그쵸? 오늘은 뭐만 배울 거냐면 연립 일 차 부등식에 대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이때 연립 부등식에서 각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미지수의 값을 연립 부등식의 해라고 하고, 연립 부등식의 해를 모두 구하는 것을 연립 부등식을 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좀 이제 요번에는 연립 일 차 부등식을 포커스에 맞춰가지고 조금 다양한 유제, 다양한 형태의 문제를 여러분들이랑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몇 가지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예제 일 번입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연립 일 차 부등식의 형태죠. 그쵸? 자, 보면 첫 번째, 지금 동그라미 일 번에 만족하는 영역을 찾아볼게요. 바로 뭐냐면, 자, 이엑스가 사보다 큰데 우리는 양변을 어떻게 이로 나누어서, 양변을 이로 나누어서 자, x와 이를 구했습니다. 근데 부등식에서는 양수로 나누는 거에 대해서는 부등의 방향이, 그렇죠, 바뀌지 않죠. 그렇죠? 따라서 이렇게 x의 범위가 이보다 크다라는 걸 얻을 수 있고요. 그죠?
또 두 번째, x 플러스 삼이 이렇게 칠보다 작거나 같을 때 어떻게 삼을 이항할 수 있습니다. 삼을 이항하면 x가 칠, 삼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마찬가지로 이항을 할 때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아요. 따라서 x의 범위는 어디냐면 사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죠. 자, 여기 영역을 보면 어딘가요? 지금 가만 보면 첫 번째 x가 x가 이보다 큰 영역과 그리고 사보다 작거나 같은 영역. 자, 여기에 공통 영역이 바로 어디냐면 여기죠. 이를 포함하지 않으면서 이보다는 크고 사를 포함하면서 사보다는 작은 영역. 따라서 해는 이보다 x가 크고 사보다 x가 작거나 같다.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노파심이 하는 얘기입니다. 연산 과정에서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는 경우, 바뀌지 않는 경우는 양변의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그쵸? 어, 양수, 어, 양수인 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경우를 따져보면 언제예요? 양변의 음수를 곱하거나 양변의 음수를 나누는 경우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예제 일 번을 풀면 부등, 연립 부등식의 해가 어떠한 영역으로 등장을 했는데, 아니 그러면 항상 연립 방정, 연립 일 차 부등식을 풀고 나면 그 해가 항상 이렇게 어떠한 범위로 등장할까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없을까요? 그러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름하여 해가 범위로 나타내지 않는 연립 부등식, 그죠? 어떤 것이 있느냐 한번 볼게요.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일 번 문제를 먼저 해결을 하면, 자, 봅시다. x 플러스 일 이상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자, 그러면 어떻게 x는 x 쪽으로, 상수는 상수 쪽으로 이렇게 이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플러스 삼이 되고 이항은 부등 방향 안 바뀌죠. 이 엑스 마이너스 x가 되니까 결국에 사보다 x가 큰 거 하나와 또 육 엑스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요걸 전개하면 육 엑스 플러스 육 그리고 x 마이너스 사. 자, x를 이항할게요. 그러면 육 엑스, 여기 있는 x 이항하면 마이너스 x고요. 마이너스 사에서 여기 플러스 육 이항하면 마이너스 육이 돼서 오 엑스가 어떻게 마이너스 십, 양변을 오로 나누면 x가 어떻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이 부분의 영역을 지금 수직선상에 나타내 볼까요? 자, 수직선상에 나타내 보면 지금 여기 x가 사 초과인 부분과 x가 마이너스 이 미만의 부분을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때요? 첫 번째 사를 사보다 큰 영역은 여기고요. 그죠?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은 영역은 여기인데, 지금 공통된 영역이 있습니까? 공통된 부분이 있어요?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동그라미 일 번과 동그라미 이 번을 모두 만족시키는 영역이 있습니까? 그런 영역이 없죠. 그쵸? 자, 이러한 경우에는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구하는 해가 없다. 얘가 해가 없다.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자, 계속해서 이 번 문제 해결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 번 x 플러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두 배의 x 마이너스 이. 자, 전개해주면 x 플러스 삼, 이 엑스 마이너스 사예요. 자, x를 우변으로 옮기겠습니다. 이 엑스 마이너스 x 되고요. 삼이 있었을 때 마이너스 사 이동하면, 이항하면 플러스 사가 돼서 결국에 x가 칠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 한 개가 나왔죠. 그쵸? 요게 일 번이고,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삼분의 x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육분의 오 x 마이너스 이분의 오. 아예 분수가 나오면 영 하기가 싫죠. 그쵸? 자, 그래서 양변에다가 삼과 육과 이의 최소 공배수 얼마? 육을 곱해볼게요. 양변 곱하기 육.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육 곱하면 얘는 이 엑스 플러스 육 그리고 오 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돼서, 자, 우변으로 x를 다 몰아볼게요. 그러면 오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고요. 육 플러스 십오가 돼서 어떻게 되나요? 삼 엑스가 이십일보다 작아져서 최종적으로 뭘 할 수 있죠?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칠보다 작거나 같다. x가. 그죠? 어. 자, 그래서 첫 번째 얻은 영역이 여기 빨간색으로 쓰면 칠 이상이고요. 두 번째에서 얻은 영역이 칠 이하네요. 얘를 갖다가 여기 이렇게 수선하게 나타내보면 어때요? 첫 번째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칠이 있는데 칠을 포함하면서 칠 이상이고요. 그쵸? 자, 파란색으로 나타낼게요. 칠 이하는 칠을 포함하면서 칠 이하예요. 어, 그럼 여기는 공통된 영역이 있습니까? 영역은 존재하지 않지만 두 부등식에서 모두 칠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는 해를 뭐라고 쓰면 되냐면 해는 x는 칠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결국 보면 첫 번째 예제에서 우리가 앞에서 봤던 일 번 예제에서는 연립 일 차 방정식을 풀어서 그 결과가 어떻게 어떠한 범위로 나타났었는데 이 번 예제를 보니까 어때요? 이 번의 일 번처럼 아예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이 번처럼 해가 영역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마치 방정식의 풀이처럼 x의 값이 얼마다 라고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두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예제 삼 번을 볼 건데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 지금 뭐 공부하고 있죠? 우리 지금 뭘 공부하고 있냐면은 연립 일 차 부등식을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아니 내 아무리 내 눈에 봐도 이건 연립이 없어요. 그쵸? 연립이 없어요. 어? 이게 왜 이 단원에 왜 나온 거죠? 자, 아닙니다. 자, 요거는 어떻게 풀 수 있냐면 얘를 갖다가 요렇게 요렇게 따로 써보면 이게 연립 일 차 부등식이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거 보면 어떻게 써있냐면 이 엑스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얘랑 누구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x 플러스 칠, 요렇게 쪼개놓고 보면 뭐가 됩니까? 그렇죠. 이렇게 되면 연립 일 차 부등식이 되네요. 자, 얘를 갖다가 일 번, 얘를 갖다가 이 번 해가지고 똑같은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 해결해 보면 이 엑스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자, 우변으로, 우변으로 x를 몰겠습니다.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고요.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이 돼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마이너스 사보다 x가 크다라는 사실과 두 번째 삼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x 플러스 칠. 자, 이번에는 x를 좌변으로 모으는 게 좀 더 편리하겠네요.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x가 될 테고요. 우변에 칠이 있고 마이너스 일이랑 할 거니까 플러스 일 돼서 이 엑스가 팔보다 작다. 양변을 이로 나누면 x가 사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자, 얘를 갖다가 수직선상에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기 첫 번째에서 얻은 값 마이너스 사보다 x가 크다라는 사실과 또 여기 두 번째에서 얻은 사보다 x가 작다라는 사실에서 공통 영역이 어딘가요? 공통 영역은 마이너스 사 크고 사보다 작은 영역. 뭐라고 적으면 되나요? 해는, 해는 빨간색으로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사보다 x가 크고 사보다는 작다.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예제 사 번을 볼 텐데, 아니 이거는 정말 아무리 눈을 크게 떠봐도 식이 어떻게 연립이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게다가 우리가 굉장히 싫어하는 절대값이 나와 있는데, 자, 잠깐 복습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값이 뭐예요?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은 어떠한 수가 어떠한 수가 원점 영이죠. 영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를 얘기합니다. 그렇죠? 절대값이란 어떠한 수가 원점으로부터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예요. 거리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보세요. 자, 여기 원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어떤 수 삼이 있고 어떤 수 마이너스 이가 있어요. 그쵸? 어. 자, 그런데 삼의 절대값이라고 하면 어떻게 영으로부터 오른쪽으로 삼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얘는 삼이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이는 비록 방향은 왼쪽이지만 왼쪽이지만 얼만큼? 영으로부터 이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이는 이다 라고 쓸 수 있겠죠. 어, 여러분들이 맨날 항상 하는 얘기가 뭐 음수면은 앞에 있는 마이너스를 뗀 게 절대값입니다. 이거는 그냥 우리가 쉽게 계산을 하기 위한 방법인 거고 수학적인, 수학적인 정의는 아니에요. 그죠? 음. 자, 그러면 요거 보세요. 이걸 어떻게 해석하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이엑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 삼보다 작다. 자, 난 잘 모르겠지만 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원점으로부터, 원점으로부터, 그죠? 원점으로부터 얼만큼? 삼보다 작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점으로부터 삼보다 작은 건 어디예요? 삼 요 안쪽과 또 어디? 마이너스 삼 요 안쪽을 의미하겠죠. 그쵸? 아, 그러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어디 사이에 있다? 마이너스 삼과 삼 사이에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요거와 같은 얘기가 바로 뭐냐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보다는 작고 마이너스는 삼보다는 크다라는 거와 같은 얘기예요. 그러면 됐네요. 아까처럼 똑같이 요렇게 부등식 하나 쓰고 요렇게 부등식 하나 쓰면 연립일차 부등식이 되는 거죠. 그쵸? 다시 쓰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보다 어떻게? 아이고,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크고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보다 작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얘를 일 번, 얘를 이 번이라고 하면 아주 기계적이죠. 그쵸? 마이너스 일이 이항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보다 이엑스가 큰 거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보다 이엑스가 커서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일보다 x가 크다라는 것. 그리고 자, 마이너스 일이 이항하면 이엑스가 삼 플러스 일이 돼서 결국에 이엑스가 뭐가 돼요? 사보다 작게, 되, 작게 되죠. 따라서 x가 이보다 작다. 자, 그럼 영역이 어딥니까? 영역이 바로 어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은 영역. 여기 공통 영역이겠죠? 따라서 해는 어떻게 쓰면 됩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x가 크고 이보단 작다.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네요. 자, 연립 일 차 부등식의 지금 가장 이제 마지막 유형이에요. 예제 사 번인데요. 이, 이 유형이 제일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 유형을 푸는 방법을 꼭 여러분들이 숙지해 놓고 있기를 바래요. 자, 가만 보면 지금 절대값이 두 개 등장했죠. 자, 그러면 앞에 있는 절대값, 절대값이 하나 등장했을 때와 얘는 전혀 풀이 방법이 다릅니다. 자, 얘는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냐면, 자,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 영역을 좀 나눴을 때, 자, 이렇게 수직선상에 영역을 분할해야 됩니다. 어떻게 분할하면 되냐면, 자, 등장하는 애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는 곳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는 곳. 다시 얘기하면 이게 얼마일 때? x가 일일 때와 x가 이일 때, 요렇게 구분을 해서 각각 각각을 다 구해봐야 돼요. 자, 만약에 x가 일보다 작은 영역에서는 이 부등호가 어떻게 벗겨질지 구해봐야 되고, 일 번 이렇게 쓰겠습니다. x가 일보다 작은 영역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x가 일을 포함하면서 어디 사이? 여기 이까지, 여기 이 번이라고 쓰겠습니다. x가 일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이는 포함하지 않는 경우. 자, 그리고 세 번째 이도 포함하면서 이보다 큰 영역. 삼 번 이렇게 쓸게요. 어떻게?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영역. 요 영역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각각 각각 다 구해서 전체적인 얘기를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돼요. 자, 우선 일 번부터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x가 만약에 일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나요? 일보다 작으면 일보다 작으면 저기 나와 있는 여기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이 칠보다 작은다고 했을 때 어디가 지금 x 일보다 작으니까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죠. 그죠? x가 일보다 작은데 거기서 일을 빼니까 당연히 음수죠. x가 일보다 작은데 거기서 이를 빼니까 당연히 음수죠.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잖아요. 자, 음수면 어떻게 해요? 절대값을 어떻게 벗길 수 있죠? 그렇죠. 절대값을 벗길 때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벗겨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문제 해결되겠네요. 전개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칠, 그쵸? 마이너스 이엑스가 일과 이 더하면 삼, 삼 이항하면 어떻게 돼요? 사 이렇게 되는데 양변을 이로 나눌 거예요. 그러면 x가 부등호 방향 바뀌죠? 어디에요? 지금 부등호 방향 바뀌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누구랑 누구를 봐야 되냐면 얘와 얘를 봐야 되는 거예요. 아, 우리는 영역이 x가 일보다 작은 데서부터 시작했는데 근데 거, 그 중에서 x가 일보다 작은 것 중에서 누구? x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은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결과가 뭐라고 적으면 돼요? x가 일보다 작은 데 중에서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큰, 크거나 같은 영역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는 작은 영역. 요 영역이 일 번의 해가 되겠죠. 자, 이 번의 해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번의 해는 어딜까요? 이 번의 해는 가만 보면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이가 칠보다 작거나 같은데 어디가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은 어때요? x가 기본적으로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는 뭐 양수잖아요. 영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죠? 대신에 이보단 작으니까 얘는 음수잖아요. 그럼 어떻게 벗겨진다는 얘기예요? 양수는 그냥 벗겨져요. 요렇게. 하지만 음수는 어때요? 음수는, 음수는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벗기잖아요. 엑스 마이너스 이, 그쵸? 요렇게 되겠죠. 그쵸? 따라서 얘 전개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칠보다 작으니까 특이하게 x, x 사라지고, 그쵸? 일이 칠보다 작다, 작거나 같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그쵸? 자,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x가 일 이상이고 이 미만이면 어떻다는 얘기예요? 해가 어떻게 나왔어요? 일이 칠보다 작거나 같다? 얘는 맞잖아요. 그쵸? 아, 그러니까 지금 일 이상이고 이 미만이기만 하면 이 부등식은 참이 된다 해서 요렇게 해가 등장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마지막 세 번째 경우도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우 보면 x가 이보다 큰 경우예요. 그 따져보면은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이 얘가 칠보다 작거나 같은데 보죠. 어디가? 엑스 마이너스 일, x가 이보다 크니까 다시 거기서 일 빼는 것도 양수고 x가 이보다 크니까 거기서 이 빼는 것도 양수니까 어떻게 벗겨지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벗겨지죠. 이렇게. 따라서 이엑스는 마이너스 삼 이항하면 십 돼서 양변에 이 나누면 x는 오 이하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어디에서, 어디에서 x가 이 이상일 때 x가 오 이하면 된다. 그럼 그 공통 영역이 어디예요? x가 이 이상일 때 오 이하면 된다. 그러니까 일 번은 만족되는, 일 번에서 만족되는 영역이 어디냐면 요만큼이 만족되고, 이 번에서 만족되는 영역이 요만큼이고, 삼 번에서 만족되는 영역이 요만큼이니까 우리는 해를 일 번, 이 번, 삼 번 다 쓰면 됩니다. 어.
간혹 가다가 여기에서 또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의 공통해를 찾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 번도 해고 이 번도 해고 삼 번도 해니까 우리는 일 번, 이 번, 삼 번을 다 써줘야 돼요. 자, 영역 나타내 볼게요. 일 번 영역이 어디예요? 일 번 영역이 마이너스 이 포함 어디까지? 일까지죠. 그쵸? 여기고 이게 일 번이고 이 번 영역 어디예요? 일 포함 어디까지? 이까지. 여기고 이 번. 삼 번 영역이 어디입니까? 이 포함 그리고 오 이하. 여기가 삼 번 영역이니까 얘를 다 합하면 어디예요? 그렇죠. 마이너스 이부터 해갖고 쭉 다 해서 이를 거쳐서 어디까지? 오까지. 그러니까 나는 답을 뭐라고 쓰면 됩니까? 마이너스 이 이상이고 오 이하다. 요렇게 답을 완성하면 됩니다. 보면 여기 지금 예제 사 번이 가장 어렵죠, 여러분들. 그쵸? 가장 어렵지만 이 부분 정확하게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 수업 어땠나요? 오랜만에 온라인으로 이렇게 수업 진행을 해봤는데, 어, 선생님도 분명히 여러분들 학창시절 때 이 부등식 이 파트가 굉장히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어, 여러분들도 아마 좀 헷갈리는 부분이 많을 텐데 뭐 지극히 정상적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어렵다고 손 놓으면 안 되고 좀 자주 보고 많은 문제를 좀 풀어보기를 바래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한 번 봐갖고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두 번 보고 뭐 필요하면 세 번까지 보든가 여러분들 좀 많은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집에서. 음. 자, 이제 뭐 개념 강의는 다 끝났는데 여러분들 이제 거기 교과서에 있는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어, 문제를 풀면서 남은 얘기를 더 해보도록 합시다. 강의 듣느라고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